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으신 분이시고 선하신 분이십니다. 시간 감사 기도하시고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항상 우리에게 선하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최선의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남겨주시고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걸음걸음을 통하여 아버지의 이름이 높임받고 아버지께서 행하신 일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함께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날이 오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입니다. 아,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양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 네, 네, 민수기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이십삼 장 십삼 절로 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네, 발락이 말하되 나와 함께 그들을 달리 볼 곳으로 가자. 거기서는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끝만 보리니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하고 소빔들로 인도하여 비스가 꼭대기에 이르러 일곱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저기서 여호와를 만나 뵐 동안에 여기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하니라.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임하사 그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발람이 가서 본즉 발락이 이 번제물 곁에 섰고 모압 고관들이 함께 있더라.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발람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십볼의 아들이여 내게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내가 축복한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다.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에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이 백성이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수사자같이 일어나서 움킨 것을 먹으며 죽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들을 저주하지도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지 아니하더이까. 자, 오늘 말씀은 발람의 두 번째 예언입니다. 자, 모압 왕 발락이 이번에는 발람을 다른 곳으로 데리고 갑니다. 아, 왜냐하면 첫 번째 예언 가운데 발람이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해버려요.
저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진이 동쪽에서 서쪽 전체가 바라보이는 그 높은 곳, 그 바알의 산당이 위치한 그 좋은 곳에서 이스라엘 전체를 조망하면서 이스라엘을 저주해 주기를 바라던 발락. 그런데 그 뜻대로 되지 아니한, 왜냐하면 하나님이 개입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어느 인생이 하나님의 길을 가로막겠습니까? 그래서 발락이 생각했던 거예요. 아, 내가 발람을 잘못 데리고 갔다. 이스라엘이 조금만 보이는 곳, 오늘날로 말할 것 같으면 관전 이 포인트, 이 조망이 조금 이스라엘 전체가 보이는 곳이 아니라 끄트머리, 살짝 이스라엘의 진영이 보이는 곳에 간다면 그가 이번에는 축복이 아니라 이 저주를 하겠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전체 보이는 곳으로 가니까 어, 이스라엘이 굉장히 수가 많구나, 티끌처럼 많구나, 그래서 저 민족 건들면 안 되겠구나 하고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깨닫지 못한 것이 이 발람에게 달려있는 줄 알아요. 이스라엘이 흥망성쇠, 이스라엘이 저주받는 것은, 복받는 것은 바알의 마법, 바알의 입에서 나온 말에 따라서 저주가 이렇게 결정되는 걸로 알았어요. 이게 착각이라는 거죠. 모든 저주와 축복은 하나님의 주권 앞에 있습니다. 그걸 발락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가 발람이 이스라엘이 전체 보이는 곳을 보고 저 수가 많으니까 땅의 티끌처럼 저 큰 민족을 내가 함부로 저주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축복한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 보면 소압이라고 하는 비스가, 소빔들 비스가 꼭대기로 가서 이제 그곳에서는 이제 이스라엘의 진이 전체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일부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만 보이면 이제 분명히 이 발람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의 말이 나올 것이다. 그걸 기대하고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먼저 이 발락이 하는 취한 행동은, 이게 이제 인간의 어리석은 행동이 나오는데요. 발락이 취한 행동은 뭐냐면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달랩니다. 자기들의 신을 어떻게 보면 이, 이 감동을 시키려고 그래요. 이게 바로 여호와 종교, 하나님의 종교와 바로 세속, 세상적인 이, 이 소위 말하는 바알 신을 섬기는 이런 세상 종교의 특징이 바로 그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나타내 주셔서 개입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든 거예요. 그러나 이런 이방 종교, 우상 종교의 특징은 뭐냐면 인간이 그들의 신을 찾고 신을 만들고 신을 불러서 신을 감동시킴으로 뭔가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유익된 것을 얻어내려고 쟁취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상입니다. 우상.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들의 신을 감동시킬 목적으로 발락이 어떻게 보면 발람 선지자에게서 어, 어떻게 보면 힌트를 얻었는지 자기들의 이 신을 달래기 위해서, 신을 감동시키기 위하여 번제, 자, 일곱 이 제단을 쌓죠. 일곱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숫송아지 숫양을 드립니다. 앞에 이 발람 선지자의 요구에 의해서 발람 선지자가 하나님께 드리는 방식이죠. 자기들의 신을 달래기 위해서 이방 신들 앞에 그렇게 합니다. 발락, 선, 발락, 모압 왕이 발락이. 이 성경에서 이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수의 뜻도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신비한 능력, 신비한 능력을 묘사할 때 칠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 신비한 자기들이 섬기는 이방 우상 종교, 우상의 힘을 빌리려고 하는 거예요, 발락이. 그 신비한 능력을 내려주기를. 그래서 이 발람 선지자의 입을 자기들의 신이 임의로 조정해서 좀 이스라엘을 저주 한번 해주기를 바라는 겁니다. 자, 그때 발람은 이제 발락에게 당신 어디 가지 말고 당신의 이 번제물 곁에 서 있으라고. 그러면 왕, 왕이 그 번제물 곁에 서면 어떻게 될까요? 그 고관들도 함께 서 있는 거예요. 그때 발람은 조금 이 거리를 둡니다. 거리를 띄우고 여호와께서 만나뵐 동안에 여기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 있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이 내 입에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것을 내가 듣고 와서 예언을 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마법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을 대언하는 대언자, 하나님의 신탁, 하나님이 신적인 이 말씀을 주시는 그 신탁을 예언하는, 그것을 대언하는 자로서 지금 하나님께 말씀을 주시기를 바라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말하겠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입에 말씀을 주시고 너는 이대로 말해라. 하나님께서 그랬죠. 처음부터 그가 모압왕 발락의 고관들을 따라서 나서기로 작정하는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너 좋다. 너의 욕심을 따라 허용을 해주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되죠? 내가 전한 말 외에는 하지 말라고, 입에도 뻥끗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몇 번 말씀하셨죠. 그를 죽이려고 하시면서까지 하나님이 당부하셨죠. 그래서 두 번째 예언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래 이렇게 말할지어다 하고 발람이 이제 발락에게 가죠. 번제물 곁에 발락이 서 있고 그의 고관들, 모압의 고관들이 함께 있었죠. 그래서 이제 발락이 여호와께서 네가 섬기는 너 다신주의라겠죠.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발람이 두 번째 예언을 합니다. 그게 바로 십팔 절부터 쭉 끝부분까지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이게 바로 신의 대언자, 메신저들의 당당함입니다. 내 말, 사람의 마음을 말을 전하지 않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신탁의 효력이죠. 어, 메신저들은 내가 조작된 내 생각, 내 말을 전해서는 안 되고 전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탁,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나님이 성경에 주신 그 말씀을 대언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는 청중이 왕이든 황제든 누구든지 앞에서 담대히 선포해야 돼요. 우리 한국의 이 대형교회 목사들 중에 종종 어, 소위 말하는 대통령이라든가 세상적으로 지위가 있는 사람들 앞에 가서 말씀을 대언한다고 하면서 눈치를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의 귀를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말씀의 대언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대언자들은요, 왕이든 어느 누구든 그 앞에서 오히려 더 당당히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 때문에. 지금 발람이 그렇게 합니다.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어? 십볼의 아들이여 내게 자세히 들으라. 지금 하나님이 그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한 거예요. 그러면서 유명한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다. 여기서 사람은 누구일까요? 한낱 발락 같은, 모압왕 발락 같은 그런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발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발락을 내동댕이 쳐버린 거죠. 한낱 인생인 주제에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을 저주하다니, 지금 그런 것이 깔려 있는 거예요. 저변에. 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자, 그럼 누가 거짓말쟁이란 말입니까? 하나님이 거짓말쟁이가 아니라 발락, 너 모압왕 발락이 거짓말쟁이다.
왜? 지금 이 어떻게 보면 돈으로 사람을 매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하는 거죠. 이 숨기는 자체 이 거짓, 거짓말을 하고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인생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다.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식은, 식언을 하지 않는다 이거죠. 빈소리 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후회가 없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한번 결정하고 하나님이 약속한 것은 하나님 반드시 이행하고 지키고 하나님이 결정하고 선택한 것은 후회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선, 선민으로 택하신 것 후회가 없으시고 그 민족을 축복하신 것 하나님이 후회가 없으시다는 거예요. 인생이 아니시다는 거예요. 너 거짓말쟁이, 변덕쟁이, 발락 같은 너 같은 존재가 하나님이, 하나님은 그런 존재가 아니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신다 이거죠. 하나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시다. 그러니까 인간 조무래기, 너 발락왕 같은 인간들이, 왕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계획을 막으려고 해도 그 계획을 막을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누가 감히 막아서겠느냐 이거예요. 이 세상에 어떤 정권, 어떤 권력자, 권세자, 왕들도 하나님의 계획을 숲으로 돌아가게 하지 못한다. 막을 수 없다. 거역할 수 없다. 지금 하나님이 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걸 오히려 발람 선지자가 담대히 선포하도록 하나님 그 입을 주장하고 계셔요. 하나님은 반드시 그의 말씀을 실행한다. 약속을 지키신다. 왜 인생이 아니신 인생들은 특히 발락 같은 당신 인생들은 거짓말쟁이 변덕이 심해서 사기로 하고도 이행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고 말에 책임지지 못할 거짓말들을 뱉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다. 한 번 하신 말씀 반드시 실행하시고 움직이시고 역사하신다. 이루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가 내가 축복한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게 돌이키지 않으리라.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셨어요. 그 복을 하나님이 철수하지 않는 거예요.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바, 발람에게 주신 말씀도 하나님은 역시 대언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야곱의 허물을 뭐라고 하지 않으셔요. 예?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만한 어떠한 잘못도 이스라엘은 저지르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어떠셔요? 예? 지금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지금도 출애굽하시고 지금도 그 출애굽의 과정 중에 있다는 거죠. 완전한 출애굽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계속 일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한 거죠. 대언한 거죠. 하나님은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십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특별한 민족으로 삼으시고 가나안을 약속하셨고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신다는, 그들과 함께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는 것이 마치 들소와 같다. 들소는 힘이 센 소입니다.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힘이 들소와처럼 강하다는 거죠. 이 말은 그 무엇일까요? 어느 누구도 들소 같은 하나님을 막아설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야곱을 해야 할 점술, 이스라엘을 해야 할 복술이 없도다. 그러니까 아무리 점쟁이들, 복술가들 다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해도 저주할 수 없다는 거죠. 그 점술과 복술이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진정으로 저주와 축복이 하나님 앞에 놓여 있고 하나님의 주권의 영역이지, 인간들이 돈으로 점술가들, 복술가들, 점쟁이들을 매수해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이 행하신 일이 얼마나 크냐 이거예요. 그리고 그 백성, 하나님이 축복한 백성 이스라엘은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수사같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수, 사자처럼 맹렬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움킨 것을 먹으며 죽은 피를 마시기 전에 눕지 아니하는 그 사자의 근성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밀림의 왕 사자처럼 쉽게 물러나지 않을 것이라는. 자, 이렇게 이 차 예언, 정말 충격이죠. 발락과 그 고관들은 어떻게든지 발람이 이스라엘을 단 한 번 실수해서라도 저주 한번 해줬으면 좋겠는데 저주가 안 나오고 오히려 축복이 나와버려요. 오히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을 높여버려요. 이스라엘 민족이 어떤 민족인 것을 더 변증해버려요. 그러니까 어떤 인생 정권 권세자도 하나님의 이 뜻을 가로막을 수 없고 그 계획을 차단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걸 보여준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이 선으로 바꿔버리시고 하나님의 뜻이 한 발짝 더 이루어지는데 더 그것을 빠르게 만들어버리십니다.
이걸 다 듣고 발락이 발람에게 어떻게 했죠? 노를 발합니다. 화를 내면서 그들을 저주하지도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물타기 작전이죠. 저주하기를 원했는데 축복하니까 그러면 저주도 말고 축복도 해주지 마라. 이렇게 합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내가 당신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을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지 아니하리이까. 그러니까 내 입에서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노래처럼 내 입에서 내가 저주하려고 해도 내 입에서 이스라엘을 향한 축복이 나온다는 거예요. 왜? 그 입을 주장하시고 입에 말씀을 담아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이 발람의 두 번째 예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에, 하나님은 반드시 그의 뜻을 이루시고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 세상의 어떤 개인이나 어, 이 왕권, 권세자들도 하나님의 계획을 변경시킬 수 없다. 막을 수 없다. 라는 결을 조언해주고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다. 인생은 발락왕을 비롯해서 인생들의 특성은 뭐냐? 거짓말쟁이, 변덕쟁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신, 반드시 말씀하신 바를 실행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변덕쟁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뜻을 우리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발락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그것을 차단하려고 했죠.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은 그것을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축복을 하나님께서 확정시키고 또 하나님이 어떻게 그 민족을 붙들고 계시고 인도하신지, 하나님이 그 백성을 어떤 민족으로 만드시고 축복하시는지를 더 강화시켜주는 계기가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대적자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기독교를 가로막고 방해하는 자들을 역시 우리가 그들에 대해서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 하나님은 그들이 반대하면 할수록, 왜곡시키면 왜곡시킬수록 그것을 통하여 오히려 하나님을 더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계기를 만드신다는 거죠. 누군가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가 애매모호한 핍박과 견제를 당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고 우리를 납박서를 주고 그렇게 할 때 우리가 그 모욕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좌절하거나 낙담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오히려 발람은 하나님께서 입에 주신 말씀을 오히려 더 담대히 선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영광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대적하고 방해하는 어떤 존재, 어떤 사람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의 뜻을 이루는 그런 계기, 그런 사건이 되도록 하나님을 기대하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발람의 두 번째 예언을 통하여 하나님은 거짓말쟁이, 변덕쟁이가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인 것을, 반드시 약속하신 말씀을 실행하신 하나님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여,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끝게, 끝까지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뜻과 주권을 가로막을 수 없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수 없음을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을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담대히 하나님이 주신 말씀 진리를 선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발람에게 선포할 말씀, 예언할 말씀을 담아주시는 하나님, 우리 입술에도 말씀을 담아주셔서 하나님 주신 말씀을 대언하고 담대히 선포하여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이 드러나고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 메신저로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